전기자동차 등의 관련 시장의 성장과 함께 중대형 이차전지 시장이 성장하면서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현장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저장장치를 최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운영 실무 능력 또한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저장장치의 시장 및 연구 동향이나 적용 사례 등의 현장 지식 또한 관련 업체에 종사하고 있다면 알아야 할 내용일 것입니다. 본 과정에서는 에너지 저장장치의 주요 구성 및 관련 동향 등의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저장장치 내 배터리 관리와 관련된 기술에 대해 학습하고 적용 및 사고 등의 사례 분석을 통해 현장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스텝에서 시작하세요.